안녕하세요. happyrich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그 카카오톡 10주년이 작년이었죠. 그래서 10주년을 기념으로 해서 예, 그 이제 이모티콘 플러스에서 여러 연령별 자주 쓰는 감정 표현 이제 이런 것들 데이터를 오픈을 했었는데 제가 캡처를 해놨었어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보여준 거기 때문에 혹시 못 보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참고하시라고 예, 좀 간단하게 <laughs> 영상 올려볼까 해요. 자, 한번 볼까요? 10대 정색, 힝, 귀여워, 메롱, 야. 20대 이런 말 <laughs> 쓰기 좀 응아, 배고파, 포옹, 히히, 수줍. 30대 박장대소, 박수, 헤헤, 술, 후덜덜. 응원의 그 느낌들이 있구나. 40대 수고했어, 최고, 그래, 힘내, 맞점. 50대 이상 끄덕끄덕, 축하드려요, 오케이, 행복해, 충성. 자, 여러분들은 어느 나이대에 많이 속하나요? 네, 20, 30대로 제가 알고 있고요. 20, 30대. 이게 전체적인 느낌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어떤 그런 표현들은 크게 다르진 않지만 약간 존칭의 차이, 10대들은 아무래도 친구들이나 뭐 어리다 보니까 이런 반말 위주로 이제 아주 편하게, 편한 말로 사용하고 있고, 20대는 약간 어떤 뭐 포옹, 히히, 수줍 하는 거 보니까 뭐 연애하는 <laughs> 그런 이미지. 30대는 박수, 헤헤, 술, 후덜덜, 어떤 직장인의 예, 그런 응원의 메시지 같은 것들, 그리고 약간 이제 술 한창 마실 때죠. <laughs> 네, 와인 같은 거. 40대는 위로는 부모님이 계시고 아래로는 자녀들이 있고, 예, 중간에 끼어서 40, 50대까지는 인생에서 이제 부모님도 챙겨야 될 나이고 자녀들도 이제 한창 커가는 나이고, 이것저것 신경 쓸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고했어, 최고야, 그래, 힘내, 먹고 힘내, 맞점, 응원의 메시지들이죠. 이제 50대 이상에서는 뭐 40대, 50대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지만 50대는 어떤 존칭들이 조금 더 이제 있고요. 그리고 어떤 삶에 대해서 예, 서로 감사하고 축하드리는 어떤 그런 메시지들 같은 거, 그런 것들이 보이네요. 지난번에 이제 이거를 쭉 보니까 갑자기 생각이 난 게 있는데, 예, 그 연령대 분포 제가 어떤 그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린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20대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30대, 그러니까 20, 30대가 85% 정도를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 15%가 40대, 10대, 50대, 60대 이상 이렇게 하고 있어요. 결국은 이 이모티콘 작가님들도 지금 창작하시는 분들도 10,000명 정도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10,000명에 8,500명은 20, 30대고 나머지 15%가 다른 연령대의 분포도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인데, 사실 카카오톡은 뭐 10대부터 해서 70대까지도 많이 쓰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제 40대, 50대, 40대는 그래도 30대의 어떤 영향을 좀 많이 받을 것 같고요. 50대, 60대 이후에 그런 어떠한 우리 이제 실버 세대라고도 하는데 그 부분이 아무래도 좀 빈틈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이제 요거 작업하실 때 너무 20, 30대가 강하다 싶으면 40, 50대 이상으로 해서 초점을 맞춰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것도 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공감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냥 내가 살고 있는 우리 엄마, 아빠, 이모, 고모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주변의 인물들을 가지고 40, 50대들은 보통 쓰는 게 예, 수고했어, 최고, 그래, 힘내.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응원의 메시지, 감사의 메시지, 삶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에서 오는 것들, 건강 문제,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춰서 작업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타겟층이 20, 30대는 워낙 강하고 기존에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40, 50대, 그래서 뭐 40, 50대 같은 경우에 골프 뭐 운동, 그러니까 운동을 생각한다면 뭐 그런 식으로 레저, 이런 문화까지 생각을 해서 주제들을 좀 컨셉들을 잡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아, 새해가 시작한 첫 영상이죠. 네, 새해 건강하시고요. 원하는 일 반드시 이루어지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happyrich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